가자. 와우, 장난 아니네. <laughs> 만져달라고 앉는 거예요. 언니들 가라 그래. 아니, 안녕 그래.
잘 산책해.
자기가 불러봐. 아, 왔다! 아빠 부르니까 왔어. <laughs> 야, 너 스트레스 푸냐? 스트레스 풀어요? <laughs> 아, 어디야 갈까? 어디 갈까? 아기, 아기, 아기. 아구 좋아, 아구 좋아. 아구 좋아, 우리 양들. 어구, 통통거리면서 가고 있어. 아구 이뻐. 가자. <laughs> 어, 이거 엉덩이 어떡할 거야. 아, 귀여워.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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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아이고, 아이고, 너도 뛰어. 엄마 뛰니까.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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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고. <laughs> 일로 와요. 안녕하세요. 밀크티에 샷 추가요. 일로 갈게요. <laughs> 이거 안 들어와. 알았어, 알았어, 알았어.
한 모금의 즐거움, 한 입의 달콤함, 커피, 베이커리, 디저트, 에프앤비 최신 트렌드를 만나보세요. 커피로 연결되는 비즈니스 플랫폼 이공이오 카페 베이커리 페어 십일월 오일부터 팔일 킨텍스에서 만나요. 동시 개최 카페 프랜차이즈 특별관.
패션 잡화, 핸드폰, 가전, 가구 한 번에 비교할 수 있는 곳은?
음, 신세.
주차장 넓고 럭셔리한 웨딩홀 어디 없을까?
신세. 아주.
네가 알지. 빨았다고?
아, 아기 예뻐. 우리 연탄이랑 아주 연탄이 연탄 옆에 가봐. 연탄 연탄 싫은가 봐. 어, 싫어?
어, 연탄이 무서운가 보다.
연탄 싫어?
저희 딸이 좀 전에 이따 갔거든요. 근데 개면 환장을 하고 좋아해갖고.
아우 예뻐. 아니야. 내 거에만 올릴 거라 상관없어.
사진은 안 올려.
고정이야 엄마 그냥.
음, 일, 이 등은 고정이야?
일, 이 등 고정이고 삼 등까지는 원래 고정이었는데 올해 되고 걔가 완전 망했던데.
음. 그래? 무슨 일이 있었나?
힘들었나 보지.
아니 막
오 맛있어. 연탄아. 너무 맛있어. 오 맛있어, 오 맛있어. 오 맛있어, 오 맛있어. 어, 피곤해. 얼마나 걸렸어 어제 그래서? 한 시간 반 걸렸냐? 안 걸렸어?
기다리는 시- 시간 합치면 한 시간 반.
근데 논다 그랬어?
아 몰랐지 난 그렇게 오래 걸리지.
아, 대단하다.
맨날 똑같은 거 그냥 쓰던 거 듣던 거 써 그냥. 맨날 똑같은 거.
일로 와, 타니. 키오스크야?
메뉴를 선택해주세요.
품절인데.
커피는 품절이고 추러스는
어, 추러스 맛있겠다.
오리지널 생크림 안에 크림 들어간 거 찍어 먹는 건가?
나는 생크림. 어, 그거 먹고 싶어.
생... 하나 더 시킬까?
어? 아니, 아니, 여보, 이것만 있으면 돼.
잘라야지.
그냥 먹는 거 아니야?
찍어 먹어야지.
응. 어, 맛있어. 다 구워서 맛있어. 응.
음,
애들 좋아, 애들 좋아.
맛있어. 음, 맛있다.
생크림 베이시켰냐?
음. 봐봐. 앉아, 앉아. 타니 앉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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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옳지. 타니 앉아. 앉아. 타나 앉아라. 아, 아이고, 이렇게 말 안 들을까 오늘? 이리 와. 앉아. 옳지. 옳지, 일로 와. 옳지, 앉아. 앉아. 타니 앉아. 아이고, 이뻐. 자, 자. 그럼 열세 시간씩 그림 그려도 손이 안 아픈 이유는 뭐라고 생각합니까?
검도를 해서입니다.
그치? 미술을 하고 싶은 친구들은 검도를 꼭 시작하세요.
아주 좋습니다.
뭔가 봤지 너? 누구 봤어? 누구 봤어? 누구 봤어? 누구 봤어? <laughs> 누구 봤어? <laughs> 아, 아빠 봤어? 아빠 봤어? 아이 좋아, 아이 좋아, 아이 좋아, 아이 좋아, 아이 좋아, 아이 좋아. 어디로 돌았어, 오빠? 그냥 한 바퀴? 난리 났네, 난리 났네. 잘 먹고 잘하고 와. 응. 아빠의 분노 조절은 잊어버리고. 짜리야. <laughs> 오고 왔죠? 오고 왔죠? 알았지, 알았지, 알았지. 알았지, 알았지. 졸려. 아구 졸려. 음. 아이고 이뻐.
저한테도 큰 힘이 되더라고요.
어, 콘서트를 하고 나면 확실히 찬원 씨도 더 에너지를 좀 듬뿍 받나요?
콘서트를 준비하는 동안에는 사실 정말 많은 그 에너지 소모와 많은 감정 소모 진짜 힘들거든요. 근데 합주하죠.
합주,
그리고 뭐 안무 맞추죠. 그리고 우리 콘서트 미팅하죠.
음, 음, 컨셉 짜야지.
리허설하죠. 근데 컨셉트에 정말 많은 복잡한 과정들이 있는데 콘서트 딱 끝나면 그 에너지로 몇 주를 또 살아가는 거예요.
어.
그리고 또.
좋아.
했다, 내 새끼.
응? 끝나서 좋은 거야?
끝나서 좋은 거야? 잘해서 좋은 거야?
아, 둘 다?
만족, 만족, 만족스럽다는
둘 다? 어, 만족하나 봐.
아니, 약간
얘기네.
어, 모르겠어.
모르겠어.
<laughs> 너 기분 좋지?
나 합격은 할 것 같아.
어, 우리 육회랑 회 먹으러 가자. 오, 맛있겠다.
애들 육회 시켜 먹어.
그래, 알아. 네가 얘기했잖아. 애기 뚝불이래.
봐봐.
맛있겠다. 이건 뭐야, 오빠? 고등어야?
병, 병어.
병어?
찬우 원래 공부 잘하지? 그래도. 못하지 않지? 왜? 기타 치느라? 기타 치느라? 기타 치잖아. 진짜? 왜?
숨을 못 쉴 뻔했대? 오. 얘들아. 자, 화장실 갔다 오고 물 떠올 사람 물 다 떠오고 하세요. 음. 오늘 차례 먹을 수 있는 간식이에요. 맞춰봐요. 오? 큐? 마, 만드는 거야.
자, 이제 자리에 앉아요.
뭐예요?
멋있고 맛있는 K-팝 Demon Hunter 케이크까지 드립니다. 야, 축하도 받고 케이크도 받고 대단합니다. 그죠? 자, 여러분의 기쁜 일을 크게 축하하고 싶어서 준비한 시간이에요. 오, super happy day 기대해 주세요.
근데 이거 어떻게 하는 거야? 이거 어떻게 하는 거지?
나도 너랑 있고 싶어. 응. 놀러 가고 싶어. 그냥 네가 좋은 거야.
재치가 있지.
아니, 아니 내가 아, 내가 막 얘기하는데 어디서 막 얘기하셨고 이쪽 쉬는 것 같아.
응. 응. 시끄러워.
어, 이쪽.
야, 레벨 테스트에서 no base 나오면 어떡하냐?
어? 어?
No base 나오면 어떡해?
어쩔 수 없지 뭐.
열심히 해야 돼.
다시 하면 되지.
그래. 지지. 음. 음. 빨리 와. 왜 그러는데? 같이 가라 그랬어. 봐, 차 지나가잖아. 저기 사람이 모여 있어.
증이 있으니까 분실 걱정 없이, 보안 걱정 없이, 간편하고 안전하게 신분증이 필요한 모든 순간 케이비 스타뱅킹.
물잖아. 이거 봐, 이거 봐, 이거 어쩌, 저 봐, 저 봐, 저 봐. 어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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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머. 난리 났구만. <laughs> 어둠 속에 응 소리밖에 안 들려. 아, 엄마 아이스크림 금방 사갖고 올게. 알지? 잠깐만, 조금만 기다려. 아, 네, 감사합니다. 아기 이뻐라, 우리 애기야. 거기 있다. 아기 이뻐. 가자. 확실히 연탄이는 산책 갔다 오면 이렇게 뻗는 것 같아. 조용히 좀 해. 왜 이렇게 끙끙대는 거야? 안녕하세요. <laughs> 뭐 먹어볼까? 어디다 세웠지? 저기 있군.